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화분들 영상 중점으로 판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어, 다이가 좀 많이 비어 있어요. 어, 이번에 날씨가 많이 좋다 보니까 확실히 많은 분들께서 매장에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 다육이를 계획하고 있는 거는 목요일 정도 물건을 해서 금요일날 영상에 올릴 계획을 갖고 있고요. 어, 이렇게 지금 많이 비어져 있는데 이런 거 이제 또 금방금방 채워지니까 또 보시고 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고요. 자막 우측 상단에 자막을 확인하셔가지고 오 플러스 원 행사를 받고 있는 물건인지 아닌지 네, 이런 것도 중점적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는 부여 화분입니다. 이 부여 화분 대전, 충남, 청주권 이쪽에서는 가장 유명한 화분으로도 분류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지금 집에서 키우시기 딱 좋은 사이즈 위주로 저희가 선별해서 갖고 왔습니다. 이번에 어느 정도 지금 한 백여 개 이상 들어왔는데 또 역시나 매장에서도 빠르게 나가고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 외에도 지금 추가적으로 굉장히 더 많이 있으니까요. 이거는 천천히 보시고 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어, 숨을 쉬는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부여분 같은 경우는 자연 유약, 자연 흙을 사용하기 때문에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유약이 살짝 갈라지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래서 저희 오복다육에서도 그렇고 어, 부여분을 판매하는 곳을 가셔도 절대 이거는 하자로 보지 않기 때문에 네, 요거는 꼭 반드시 참고해서 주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오복다육 같은 경우는 대부분 흰색 화분 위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받아 보시면은 깔끔하게 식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추가적으로 이렇게 롱분도 있어요. 참고로 이 롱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더 크겠죠. 내경은 작고 그리고 높이가 높은 그런 화분들도 있으니까 보시고 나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개당 만 사천 원, 한두 개씩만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할인은 들어가지 않지만 저희가 이 다섯 개 오 플러스 원 행사를 하게 되면 여섯 개 값으로 거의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번 부여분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조금 더 큰 사이즈 이만 육천 원대 사이즈입니다. 이번에 저희 오복다육에서 부여분에 갔을 때는 지금 가격대를 굉장히 저렴하게 주신 것 같아요. 지금 다만 문제는 이 사이즈를 정말 많이 찾아주시는데 많이 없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게 거의 전부일 정도로 네, 그렇게 많은 수량이 없었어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 아이들은 저희가 지금 다음 달에 대략 한 팔십 개 정도 주문을 해 놓은 상태니까 이거 보시고 나서 예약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문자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만 사천 원대 사이즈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고요. 음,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키핑장 그리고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라도 공간적 한계가 많이 있으시면은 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개당 이만 육천 원이고요. 역시나 개별 판매 가능하고 오 플러스 일 십삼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도 중품 이상 사이즈고요. 개당 삼만 원에 판매를 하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사이즈가 아까 이만 육천 원대보다도 훨씬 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요. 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대부분 이렇게 굽 달린 스타일, 와인 형태 스타일로 많이 가지고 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경기도권이나 서울권에서는 이렇게 굽 형태 스타일을 가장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뒤쪽은 당연히 민문이고요. 앞에 페인팅 있는 게 요게 앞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흰색 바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해 주시는 화분이기도 하고요. 개당 삼만 원, 오 플러스 일 하면은 십오만 원에 여섯 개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식하시는 것도 괜찮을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특히나 창도 심으면은 훨씬 더 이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새롭게 입고된 N 화분입니다. 현재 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저희가 예전에 콩분 사이즈였다면은 지금 직사각형 형태 스타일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막도 지금 외경 쪽으로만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속 내부는 그래도 조금은 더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 N 화분이 생각 외로 지금 반응이 좋아가지고 오프라인 매장 쪽에서도 어느 정도 지금 현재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지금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역시나 사각 형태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정렬하기 가장 좋은 화분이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뒤쪽에는 이렇게 흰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직사각형 형태 화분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그 옆쪽으로 와서 캔디 화분입니다. 네, 캔디 화분 같은 경우도 최대한 얼굴 겹치지 않게끔 가지고 온 화분들이고요. 어, 이 정도 사이즈면 집에 정렬하시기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는 사이즈입니다. 딱 베란다용으로 나와 있는 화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 keeping 회원님들도 이렇게 캐릭터 화분 같은 경우는 포인트로, 네, 전체가 캔디 화분보다도 포인트 하나하나씩 넣는 게 유행이기 때문에 네, 집에 화사한 분위기를 내려면 이렇게 캔디 화분을 하나씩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너무 좋죠. 금액 만 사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새롭게 입고가 된 아이들이죠. 돌담 공방에서 나온 아이들이고요. 어, 역시나 이번에 좀 수량을 넉넉하게 갖고 온 것 같았는데 네, 매장에 오신 분들께서 이미 몇 개를 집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량은 딱 여덟 개만 나와 있는 상태고요. 이 돌담 화분 같은 경우는 다른 화분에 비해서 좀 특이하죠. 가운데 이렇게 흙 자체를 좀 까망한 흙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괜찮고 그리고 예, 무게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는 화분이에요. 금액은 만 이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다나 공방분의 롱분입니다. 네, 롱분은 전형적인 딱 롱분 스타일이죠. 높이는 높고 그리고 내경이나 외경 자체가 좀 낮은 스타일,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전형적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그림도 많이 없습니다. 저희가 예전부터 판매를 했었던 화분이다 보니까 음, 지금 수량이 많이 남지 않아서 저희가 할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만 사천 원씩 판매를 했었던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씩 할인을 해서 드려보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색감이나 네, 이런 디자인들을 많이 없기 때문에 거의 랜덤 발송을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들이죠. 양이 공방분입니다. 이 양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전하게 항상 한 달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갖고 오는 화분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남아있는 게 이게 전부입니다. 역시나 이런 아이들도 저희가 짱이모님께 요청을 하고 나서 순식간에 또 완판이 되고 지금 재입고가 된 지가 꽤 됐는데 그래도 수량 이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집에서 키우기 가장 좋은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개당 만원씩. 특히나 이 양이분 같은 경우는 전국 동일가, 절대 할인이 되지 않는 화분이기 때문에 요거 보시고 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진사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도 역시나 양이 공방분이고요. 이 양이분 같은 경우 롱분은 어, 집에서 키우시기도 역시 좋지만 요즘 에오니움 내지는 어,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자그마한 화분에다가 식재하셔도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색감은 좀 다양하게 있는 편이라서 이거 주문해 주신 분들은 저희가 최대한 색상 겹치지 않게끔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잔잔한 꽃부터 해서 이렇게 장미꽃 모양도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 목대 하나만 들어갈 정도로 공간을 그렇게 차지하지 않는 화분이기 때문에 음, 요것도 꾸준하게 있는 것 같아요. 다음도 역시나 양이분 중품 사이즈고요. 개당 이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참고로 이번에 이만 이천 원씩 판매하는 저희 양이분 어, 많이 들어왔고요. 대부분 또 진사 형태도 있고 그리고 백자 형태 스타일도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보시고 나서 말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생각 외로 이렇게 짙은 색상이 다육이한테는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어, 실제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붉으면 붉을수록 훨씬 더 다육이 얼굴들이 더 살아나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전부 다 이만 이천 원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있는 아이들도 대부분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보시고 나서 캡처해 주시는 것도 괜찮고 그게 아니시라고 하면은 제가 추려서 최대한 동일한 디자인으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유 공방분입니다. 지금 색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어느 정도 꽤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네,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현재 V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에서 키우시기 가장 좋은 사이즈일 거예요. 사이즈적으로 전혀 부담감이 없고요. 그리고 이 유유공방분 같은 경우는 어, 사그락분이라고 하죠. 흔히들 유약이 거의 없고 무광 형태 스타일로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색상은 현재 총 네 가지 컬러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오 플러스 원 행사해서 음, 색감은 좀 겹칠 수 있다라는 점, 요거는 염두에 두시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게 많은 수량이 없기 때문에 요것도 선착순으로 해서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키우셨을 때 가장 좋은 사이즈가 될 것 같은 화분입니다. 다음도 역시나 유유 공방분이고요. 이 유유분에서도 약간의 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은 현재 총 여섯 가지 컬러입니다. 핑크, 노랑, 초록, 그 다음에 주황, 빨강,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현재 개당 만 이천 원씩 판매하고 있는데 역시나 동일하게 오 플러스 원 행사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유유분 같은 경우는 한두 개를 하시기보다도 세트로 하셨을 때 그 분위기가 좀 더 화사하게 보여질 것 같고요. 어, 저희 오프라인 매장 쪽에서도 실제로 한두 개 구입하신 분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오세요. 예, 결국은 세트로 하는 화분이기 때문에 색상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를 감안해서 빠르게 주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화분이 될 것 같습니다. 언화분이고요. 이 언화분 지금 사이즈가 개당 이만 사천 원대 사이즈입니다. 집에서 키우시기에는 약간 좀 클 수도 있지만 그래도 공간적인 한계가 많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추천을 드리는 화분이고요. 이만 사천 원대 사이즈는 이렇게 디자인 화분이라고 하죠. 소위 이 디자인 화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퀄리티가 많이 좋아진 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오 플러스 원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대부분은 이 디자인 화분이 빠지면은 밑에 보시는 것처럼 코사지 위주로 화분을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저희 오복다육에서는 여전하게 인기가 좋은 화분 중에 하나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지금 화분들 들어온 아이들부터 또 여러 아이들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실제로 지금 더 많은 화분이 있는데 어, 아무래도 이렇게 많은 거를 보여드리게 되면은 또 고르시는데도 의외로 생각보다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서 보여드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목요일날 물건을 해서 갔다 오면은 금요일날 다육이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보관 일주일 동안 가능하고요. 삼만 원 이상 주문, 그리고 오만 원 이상부터는 무료 배송이 된다는 점 참고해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